When music made us all unite.
훅 인터뷰.
모두를 위한, 모두를 향한, 모두의 궁금증 훅 인터뷰. 용산 대통령실 이전 비용이 무려 1조가 넘는다고 파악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당초 호언 장담했었죠. 이전 비용 496억 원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그런데 계속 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느는지 요즘 대통령실 이전 비용을 매일 하나씩 찾아내고 있는데, 대통령실 관련 의혹 진상규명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한병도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병도 의원입니다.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대통령 비속어 논란으로 살짝 묻혔어요. 하지만 지금 한병도 의원께서 매일 지금 대통령실 이전 비용 이것도 든다 저것도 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1조 원이 넘을 수도 있다고요?
예.
이거 어떻게 이렇게 추산한 내용입니까?
저희들이 이제 처음 그 예산을 전용한 300여 원을 찾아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2023년도 예산안을 다 검토를 했고 또
그리고는 영빈관 그 896억 원인가요?
예, 878억 맞습니다.
그것도 의원님이 찾아내셨어요?
예. 네, 그거 찾았습니다. 또 2024년도 예산안도 보고 또 향후에 정부에서 인정한 향후 발생될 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다 조사를 해봤더니 한 1조 800여 원이 나왔습니다.
네. 네. 해봤더니 1조 원이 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니, 당초에 496억 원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디에서 가장 많은 비용이 이렇게 전용되거나 가져왔습니까?
예. 이게 이제 국방부가 예산이 제일 많습니다.
국방부.
국방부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실이 국방부로 이전을 했잖아요.
네. 네.
국방부로 가니까 국방부에는 합참이 또 이전을 해야 되고 연쇄 이동을 막 해야 돼요.
해야죠. 국방부도 이사가고 합참도 또 이사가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 비용이 많죠.
이게 이제 국방부가 2026년까지 이미 남태령으로 이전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네.
정부에서 발표한 것만 2,980억 원입니다. 합참 하나만 예를 들어보자면.
네. 예.
근데 이 합참 건물이 좋은 건물입니다. 이게 진 지가 한 10년밖에 안 됐거든요.
네.
근데 이 시설은 예를 들어서 EMP, 전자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시스템, 방호 시스템 이런 것들이 다 구축이 돼 있습니다.
네. 네. 벙커도 거기에 들어가 있다며요.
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 뭐냐 그 내진 설계도요. 8.38처럼 완벽한 내진 설계가 된 이렇게 좋은 새 건물을 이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이 내용은 저희들이 주장을 한 게 아니고 7월 25일 날 국회 대정부 질문을 할 때 한덕수 총리께서 비용이 얼마 들어가냐?
네. 네. 네.
그랬더니 2,980여 원이 들어간다.
네.
이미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그 용산 그 잔류기지 관련해가지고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예.
근데 이 잔류기지 이게요. 미군 기지하고 우리 대통령실하고 담장 하나 사이로 있는 겁니다.
예. 예. 지금 그럼 미군 기지하고 지금 대통령실하고 붙어 있어요?
예. 이게 한 200여 미터 이 안에 예를 들어서 미군이 파견돼 있는 나라가 한 20여 개국을 보면 한 200여 미터 이렇게 가까운 곳에 대통령실이 있지가 않습니다. 거기는 치외법권 지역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실에서 200m면 그러면 바로 옆에 지금 미군이 주둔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국격과도 맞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 미군 이걸 이전할 필요가 있죠.
예?
이전할 필요가 있으니까 우리가 요청을 해서 지금 미국하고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사장 변경 요인이 대통령실이 용산으로 이전하면서 사전 그 변경 요인이 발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경비를 우리가 지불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내야 돼. 이사비 달라고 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가 한 3만 2천 평 정도 규모가 되는데 드래곤힐 그 호텔이요.
예.
뭐 지하 3층, 지상 6층에 객실도 한 300여 개가 될 겁니다.
예, 용산 미군 기지 안에 호텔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근데 이 비용을 우리가 내야 되는데 이건 한 3천억 원 정도가 더 소요가 되는 거거든요. 이걸 우리가 지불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요?
예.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에서는 이거 1조 원 넘는다 그랬더니 터무니없다.
네.
이거 너무 많이 이게 뻥튀기 했다.
예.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예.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정말 이 대체 496억 원 외에는 돈이 안 들어간다고 이야기한 게 뻥튀기 한 거지, 제가 앞에서 그 말씀드린 것처럼 구체적으로 예산 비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그 대통령실에서 제가 발표를 하니까 1조 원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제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영빈관 예산 철회하지 않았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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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왜 한병도 의원실은 예산을 잡았냐?
예.
지금 철회되지 않았습니다.
안 됐어요?
안 됐습니다.
아, 철회한다고 했잖아요.
이 철회한다고 했는데 이걸 수정을 하려면은요, 국가재정법 제35조에 수정할 사유가 생겼을 경우에는 국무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대통령이 승인을 받은 다음에요, 수정 예산을 국회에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예. 아, 네.
그런데 지금 수정 예산안이 국회에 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영빈관 신축 비용 878억 원은 지금 예산이 잡혀 있는 거네요?
잡혀 있는 겁니다.
아직이요?
예, 수정 그 예산에 제출되어 있지 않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정기를 추계를 하는 게 맞죠. 그다음
아무튼 그 영빈관 신축 비용 뭐 취소하겠다고 했으니까 안 하겠지요. 이거 영빈관 이렇게 878억 원 예산 잡혀 있다.
예.
이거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내용이잖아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이 영빈관 예산을 찾아내셨어요?
저희들이 이제 그 국가기금운용 계획안 관련해 가지고 이 전부 예산서를 찾아냈습니다.
네. 네.
저희 직원들이 그 책자를 전부 뒤져서 이 대통령실 이전 관련 예산안이 이게 많이 숨겨져 있어가지고요.
네. 숨겨놨어요?
예, 의원들이 자료 제출을 하면 자료가 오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예결위를 찾아야 되고 이런 기금운용 계획안을 다 훑어야 되고 그 속에 그 국가 자산 관리되어 있는 예산을 찾다가 이걸 찾아낸 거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찾아내는 것도 그렇게 많이 숨어 있는 것들을 숨바꼭질 하듯이 지금 계속 찾아내고 있고 그 예산이 계속 늘어나면서 지금 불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계속 그러고. 지금 의원님께서 대통령실 이사 비용이나 이전 비용 이걸 조금씩 조금씩 찾아내고 있는데 찾아서 이게 명확한 것만 지금 공개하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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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면 최소 비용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앞으로 좀 더 나올 수도 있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현재 이 마스터 플랜이 없기 때문에요.
네.
대체 이 비용이 어디에서 각 부처에서 쓰고 있는지를 저희들이 정부에서 발표한 적도 없고 이렇게 예산서에는 숨어져 있고 하기 때문에 찾아나가는 과정이 아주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계획이 없기 때문에 각 부처에서는 필요한 대로 막 쓸 거거든요.
예.
용산 이전 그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비용들을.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최소 비용만 지금 저희들이 그 추산을 한 거고요.
네.
예를 들어서 그 이번에 또 대통령실에서 이거 옛날 참여정부 때부터 추진하는 건데 왜 뭐 예산을 너무 과하게 우리가 추산을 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전 정부부터 저희들이 잔류구리 뭐 대체부지 뭐 이런 걸 찾아내는 게요.
예.
참여정부 때 진행된 이런 건 다 뺐습니다.
아, 그런 건 빼고요.
예, 다 빼고 예를 들어서 뭐 용산 운영위원회 뭐 운영을 한다든지 뭐 펜스를 설치한다든지 그 전 정부 때 계획에 따라서 하는 것들은 다 예산을 빼고 윤석열 정부에서 갑자기 지금 추진한 것들 몇 개월 사이에 그런 것들만 예산을 다 추계를 한 것입니다.
예. 네. 빼고. 예. 아니, 그런데 용산으로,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대통령실 이전하기로 했잖아요.
예. 예. 예.
부대 시설 필요해요. 뭐 연회장도 필요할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런데 대통령실이나 정부에서 국회에다 설명을 하고 우리가 이렇게 듭니다.
예. 예.
이런 큰 계획이 있으니 우리가 쓸 것도 아니고 미래에 또 이용할 그 자산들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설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랬어야죠. 국회에 이게 그 우리 그 대한민국의 컨트롤 타워 아닙니까?
예. 예.
컨트롤 타워가 이전을 하는데 이 컨트롤 타워 이전은요, 국민의 재산과 생명, 안전과 다 직결된 문제입니다.
네. 예. 네.
이런 중차대한 문제를 할 때 정확한 계획을 세우고 이걸 국회에 설명하고 국민들께 설명을 해서 국민적 이 동의 과정을 걸쳐야 되는데 이야기하지도 않고 예산서는 숨어 있으니까 우리가 찾아내야 되고
네. 그렇죠. 동의를 얻어야죠. 네. 맨날 숨기고 그리고 하나씩 찾아내고 이 숨바꼭질을 계속해야 됩니까?
그래서 지금 신뢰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것이 계속 반복되면은요.
네. 네.
그리고 비정 496억 원은 외에는 안 든다고 하는데 매일매일 새로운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이걸 믿고 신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지금 1조 원 넘었으니 명확하게 좀 더 많이 든다.
예.
이렇게 좀 처음에 한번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국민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왜 그렇진 않은데. 차도리님께서 서민은 울고 세상은 숨쉬기도 어려운데 이게 무슨 예산 낭비입니까? 얘기하고요. 7542님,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에게 쓸 돈을 왜 대통령실 이전 비용으로 씁니까? 얼마 전에 급식 부실하다고 난리 난 적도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 급식비를 갖다가 대통령실로 이전했다 이런 보도도 나와서 좀 걱정하고 있어요, 국민들.
예, 뭐 우리 장병들 급식비도 전용을 해서 쓰기도 했고요.
네.
우리 101 경비대, 201 경비대 그 경호 인력들은
네. 그 청와대는 아니 대통령실 외곽을 이렇게 경호하는 인력이죠.
그렇습니다. 예, 외곽을 경호하는 인력인데 여기는 컨테이너에서 생활하고 그랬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니까 아무 계획을 잡지 않고 그래서 이제 컨테이너에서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기재부에서 50억 원 예비비를 급히 편성을 해서 이 막사를 짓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항시 일이 터지고 그 다음에 수습하고 이런 과정들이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상황이 더 지금 걱정입니다.
네. 문재인 정부에서 대통령실 정무수석을 하셨어요.
예. 예.
그러니까 조금 다른 정치인보다는 이 대통령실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흐름을 잘 아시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이 대통령실 문제 어떻게 좀 조언을 좀 해주세요.
이게 지금 뭐 이런 식의 방법은 가장 큰 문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국민과 소통, 어떤 이런 과정이 전혀 없고요.
예, 예, 네,
이 지금 뭐 경제가 어렵고 최근에 뭐 안보 문제, 재난 문제, 외교 문제 막 발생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1조 원 더 넘어가면요 청와대 하나 지을 수도 있는 문제 아닙니까?
네, 예,
근데 이런 혈세를 좀 낭비하지 말고 우리 청와대는 이 역사성이 있습니다.
예, 예,
재난, 안전, 외교 이런 걸 갈 수 있는 그 공간적 의미의 청와대이기도 하지만 그 국가 운영을 위한 시스템, 체계가 같이 녹아져 있는 게 그게 과거 그 청와대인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빨리라도 좀 이런 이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예산을 낭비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그냥 청와대로 돌아가서 하면은 현안 대응을 훨씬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네. 지금이라도 청와대로 돌아가는 게 방법입니까?
네네. 그리고 예,
아니, 나왔잖아요. 아마 안 돌아갈 거예요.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그래도 청와대로 돌아가는 게 방법입니까? 가장 좋은 방법입니까?
국민의 혈세를 아끼고 국가 운영의 효율성을 위해서는 저는 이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이 현안을 최근에 이제 국정 운영의 기조를 보면 굉장히 일방적인 게 많습니다.
예.
이 어떤 소통 문제나 이런 것들이 아주 국민과의 소통 문제가 적고요.
네.
그래서 이 모든 현안에 대해서도 좀 여야 협치. 예를 들어서 저희들 야당 입장에서 답답한 게 지금 경제 현안이 어렵고 모든 이 민생 현안이 어려운데 정부에서 무엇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대통령실 이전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네. 예.
이래 이래 이래야 되니까 머리를 맞대보자고 제안하고 토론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저희들은 자료만 봐서 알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이런 때일수록 더욱더 좀 일방적인 통행보다는 소통하고 다른 의견도 듣고 국정 운영에 참고하는 노력들을 좀 해주시기를 제가 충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어서 제가 또 물어봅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박진 장관 해임 건의안 받아들이지 않겠다 거부권 행사했는데요.
예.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지금 이제 외교 참사 문제에 대해서 저는 이후에 대통령실에 뭐 해명 과정이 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이런 식의 과정이 참 안타깝습니다.
네. 네. 네.
문제는 국정 운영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준비를 꼼꼼히 해도 사고도 나오고 실수도 나오는 과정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 네.
그러면 이런 일이 있을 때 그냥 솔직한 인정, 그리고 소통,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좀 국정 운영 기조를 지금 오늘도 보니까 우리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서면 조사, 그리고 야당 그 어떤 정치인들에 대한 조사, 과연 이 방법들이 현안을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 좀 심사숙고해 주시고요.
네. 감사원 서면 조사 있었어요. 네. 예.
정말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현안을 놓고 국정 과제를 놓고 이 청와대 정무수석은요, 지금 대통령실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예.
국회에 와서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국회 와서 야당 의원들 만나는 게 정무수석의 역할인데 많이 만나고 계십니까?
저는 아직 뭐 뵙지를 못했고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못 듣고 있습니다.
아니, 전 청와대 정무수석 만나러 안 옵니까?
예. 예, 뭐 그런 게 없었고 <laughs> 저는 저희 할 때 저희들이 의석수가 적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아마 정말 당시에 야당 의원님들을 얼마나 많이 거의 대부분 다 만났을 것입니다.
네.
필요하면 모든 의원님들 방도 방문하고요.
네. 예.
상임위원장뿐만이 아니고 야당 의원님들을 만나기 위해서 더 공을 들이면 그리고 어떤 구조를 통해서 서로 토론하고 논의하는 이 과정들을요.
네.
빨리 좀 즉 협치의 모델을 빨리 좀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예. 대통령실이 국민과의 소통을 떠나서 야당 의원들하고 소통을 안 합니까? 얘기를 안 한다고요?
지금 뭐 아마 형식적인 인사라는 것만 하고 주요 국정 과제에 대해서는 논의하고 토의하고 이런 과정이 지금 너무나 많이 부족합니다.
예. 네. 예. 네. 네. 고재성님께서 그런데요, 민주당 의원들 160석 넘는 의원 수 가지고 뭐라고 있나요?
예.
이렇게 물어봅니다. 민주당은 어떻게 이 문제 이제 앞으로 정국을 헤쳐나가실 겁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뭐 문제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아까 예산 문제도요.
네. 네.
저희들이 심사하는 과정에서 필요 없는 예산들은 과감히 삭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농민 문제, 쌀값 문제에 있어서도 저희들이 단독 처리했는데 이 민생 현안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 단독 처리를 하고요.
네. 네. 예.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 160석이기는 하지만 어떤 뭐 정치적 현안을 놓고는 많은 국민들께서도 우려하는 것이 의석수로 그냥 자기들 하고 싶은 것만 니들 하냐라는 또 어떤 걱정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민생 현안에 대해서는요.
네. 예. 네. 네.
아무튼 우리 160석 이상의 힘을 충분히 발휘하고 또 이러한 의구심과 현재 저희들이 지금 추진하려고 하는 게 용산 이전뿐만이 아니고 지금 사적 채용, 다음에 뭐 관저 공사, 특혜 수주 여러 것들을 조사하고 있는데 이런 걸 국정감사 기관에서 아주 철두철미하게 파헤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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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국감 때요?
예.
민주당 대통령실 관련 의혹 진상규명 단장을 맡고 계십니다.
네네네.
많이 제보가 왔습니까?
예, 여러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구체적으로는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한화가 이번에 그 대우해양조선 인수한 것도 보면 예전에 한 6조 원 이야기 됐던 게 2조 원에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하나. 네. 네. 네네. 그러게요. 혈세가 6조, 7조 들어갔는데 2조 원의 대기업에 이렇게 준다니 국민들은 좀 허망합니다.
예. 예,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고, 지금 뭐 대통령실 관련된 이야기들도 있고 하는데, 저희들은 좀 이런 걸 진중히 접근하려고 합니다.
예. 네.
이걸 정치적 소재로 활용하는 게 아니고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특히 이번에 이제 국정감사가 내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천천히. 예. 네. 네, 네.
여러 뭐 저희들이 한 20개 과제를 좀 선정하고 60개 세부 과제로 다 만들었는데 상임위별로 전부 좀 조사를 철두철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병도 의원님 다 좋은데 너무 신중하다 이런 또 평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좀 여기서 하나 내놓으셔도 되는데 다음번에 모실 테니 다음번엔 좀 서류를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네네.
감사원에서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관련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 서면 조사 요구했습니다.
네.
국민의힘에서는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현안이 있을 때 철두철미하게 조사한다. 만인의 평등하다.
네.
아마 할 수 있는 이야기는 그거밖에 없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참 이런 이야기를 듣고 참 안타깝습니다.
네.
이게 지금 현재 국정 운영을 어떤 모욕 주고 그리고 어떤 뭐 수사 권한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어떤 그 수사 기관을 통해서 국정의 어떤 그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자 하고 하는 것은 이 국민들의 뜻을 정말 파악을 못하고 하는 행위들입니다.
네. 네.
정말 이 국민들 관심이 지금 이러한 어떤 그 정치적인 행위, 국면 전환용 행위에 대해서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네.
국민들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면 그건 큰 착각입니다. 이것에 대한 그 나중에 이 후과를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렇게 좀 무모한 행동들을 하는데 너무 안타깝고요.
네. 네.
저희들은 아무튼 이러한 정치적 행위에 대해서는 정말 똘똘 뭉쳐서 강력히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원의 문재인 전 대통령 조사는 국면 전환용 정치행위다 이렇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국민들이 알고 보고 있다.
네, 뭐 갑자기 하고 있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주진우 라이브에서는 대통령실의 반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반론 반박 언제든지 환영하니까 오시면 됩니다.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대통령실 관련 의혹 진상규명단장 한병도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치 피로, 사건 사고로 인한 피로, 고달픈 일상에서 오는 피로.